여사님, 오늘 아침은 이곳 날씨가 너무 맑고 깨끗해서 오랜만에 전형적인 봄 날씨인 것 같아요. 혹시 여사님 계신 곳은 어떠세요?
네. 어, 저도 날씨가 좋네요.
거주하시는 곳은 어디신가요?
어, 수원 동입니다.
그 제가 여사님 사진을 한번 받아봤더니 여사님 모습이 오늘 날씨만큼이나 피부가 너무너무 맑고 깨끗하고 단아한 모습까지 정말 봄에 맞는 봄 여사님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너무 예쁘신데 혹시 오십 대 맞으세요?
네. 네, 맞아요. 육팔 년생이에요.
아, 육팔 년생이시구나.
네.
근데 너무 깨끗하게 피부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. 너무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. 여사님 실례지만 외모나 체형에 대해서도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저는 키는 백오십팔이고요. 몸무게는 오십팔이고요.
너무 예쁘시던데요. 얼굴도 약간 약간 쪼금 둥근 형태인 것 같으신데 피부 예 피부는 완전히 그냥 어린애처럼 깔끔하고 예쁘시더라고요.
음. 네네, 맞아요. 아니요. 그 정도는 아니에요.
혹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결혼을 안 하셨던 것도 같은
결혼했고요. 어, 저희 아들 세 살 때 이혼했고요. 지금은 아들하고 둘이 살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자녀는 아드님 한 분이신가요?
네, 아드님 하나예요.
지금 같이 사시고 계시는구나.
아니, 지금 저희 아들은 어, 지방에 딴 데 가 있고요. 왔다 갔다 해요.
네. 그러면 여사님은 이제 혼자 계시는데 네, 그럼 평소에는 어떤 일상을 보내실까요?
네네. 저는 요양보호사 하고 있고요.
어르신들을 돌보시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데 성품이 참 좋으신가 봐요.
어, 저는 뭐 재밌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여사님 성격이나 성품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음. 제 성격은요. 어, 쾌활하고 명랑하고 어쩔 때는 소극적이기도 했다가 어떨 때는 적극적이기도 했다가 어, 성격이 그때그때 <laughs> 왔다 갔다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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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밝으신 것 같아요. 잘 웃으실 것 같은데 맞으세요?
네네. 네네. 잘 웃고요.
네.
어, 그냥 뭐 조금만 재밌어도 그냥 웃음이 자꾸 나와요.
너무 순수하신가 보다. 어린애들이 잘 웃잖아요.
아니, 뭐 순수하진 않고요. 그래도 뭐 산전, 수전, 공중전, 지하전에 터널전에 뭐 다 <laughs> 겪었는데 어떻게 순수하겠어요.
네. <laughs>
그렇지만 어, 뭐 그때그때 그냥 행복하다는 의미로 살고 있는 거죠.
네. 아, 그러세요.
'오늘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구나.' 뭐 이러면서 살고 있어요.
성품이 되게 낙천적이고 좋으시네요.
네, 남들이 다 낙천 너무 낙천적이라고는 해요.
그러면서도 약간 활동적인 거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어떠세요?
활동적인 걸 좋아해요.
그러면은 특별히 뭐 취미나 이런 것도 있으세요?
어 취미는 그냥 동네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친구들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베이커리 카페 가 가지고 맛있는 빵하고 차 마시면서 수다 떠는 것도 좋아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다면 여- 그 원하시는 이상형은 어떤 분이실까요? 예를 들면은 성품이나 뭐 체형이나 간단히 말씀 좀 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
음. <laughs> 네. 뭐 첫 번째는요.
네.
일단은 성품 외모를 다 떠나서 저를 마음에 들어 해야 되겠죠?
네.
그리고 저는 뭐 그렇게 까다롭진 않고 키는 백육십오 이상은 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배가 임신 십 개월만 아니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성격은 저는 좀 어 막 너무 남자가 와일드한 남자는 싫어해요. 와일드하지 않고 저는 그냥 부드럽- 부드럽고 톤이 너무 낮 높은 남자는 싫어해요. 톤이 좀 낮고 부드럽고 음 좀 자상하면서 경제력이 어느 정도 있는 같이 일상을 보낼 수 있는 건강하신 분.
네. 네.
왜냐면 또 인제 몸이 너무 안 좋으시면 제가 이제 어르신들을 보니까 너무 언- 몸이 안 좋으시면 어디를 같이 갈 수가 없잖아요.
네. 네.
뭐 하다못해 어디 여행을 가고 싶다.
그렇죠.
그래도 갈 수도 없고 어디 운동을 하고 싶다.
음. 네.
그래도 운동도 제대로 못하고 그런 맛있는 거를 먹고 싶다.
네.
그래도 몸이 안 좋으면 또 너무 맛있는 거를 먹으러 다닐 수도 없고 그런 거를 같이 할 수 있는 일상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몸이 아파도 나을 수 있는 거. 몸이 아파서 평생 동안 나을 수 없는 병이면은 같이 좋은 일상을 보낼 수 없잖아요.
그렇죠.
네네. 그래서 그런 사람.
그러면 제가 정리해 보면 키는 인제 백육십오 이상 정도면 되고 체격은 너무 뚱뚱하지만 않으면 보통 정도의 체격이면 적당하시고 거기다가 인제 성격이 좀 이제 부드럽고 자상한 예 그러면서도 약간 이제 유머가 쪼금 있으시면 좋겠네요.
네. 네. 네네.
여사님이 워낙 그 밝으시니까요.
음. 네네. 맞아요.
네. 거기에다가 좀 경제력이 있어서 어느 정도는 경제력에 문제가 없어서 나를 좀 서포트해 주면서 이렇게 앞으로 동행하실 분 이런 분을 원하시는 거고 활동적이시니까 뭐 운동도 하시고 하니까 상대도 건강하셔 가지고 같이 활동하는 데 문제가 없으신 분을 찾으시는 거죠?
네네. 그럼요. 네. 네네.
그러면 혹시 여사님 술 담배는 안 하시겠네요, 여사님은?
저는 담배는 안 하고요. 맥주는 주량이 맥주 한 컵.
아 맥주 한 컵 정도는 가볍게 즐기실 수 있으시구나.
네. 복분자 한 잔, 와인 반 잔, 막걸리 한 잔.
네. 그러시구나. 가볍게 그냥 즐길 수 있는 정도시네요.
네네.
상대의 주량이나 음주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?
어 상대는 뭐 담배는 싫고요 무조건. 백 프로 담배는 싫고 주량은 상대가 몸을 컨트롤할 수 있을 정도의 양을 좋아해요.
네. 네.
네.
그럼 여사님하고 비슷한 술이나 요런 것들도 이렇게 비슷하게 드실 수 있는 같이 맞춰줄 수 있는 요런 분.
음. 네. 못 먹어도 괜찮고 마셔도 저보다 많이 먹어도 괜찮은데 뭐 소주 한 병, 두 병 먹어도 괜찮은데 술 취해서 내가 뭐를 잊어버렸다든가 뭐 술이 취해서 망각하는 행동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싫어해요.
그리고 네. 네. 아 고런 것만 빼고 적당한 술은 괜찮고 어 흡연은 전혀.
네. 아예 싫고, 아예 싫고.
아 네. 정말 흡연을 안 하셨으면 하는 분.
네네.
여사님 종교도 있으실까요?
아 저는 무교입니다. 근데 뭐 아 인제 남자분은 불교가 됐든 무교가 됐든 천주교가 됐든 기독교가 됐든 종교는 그렇게 상관없어요.
아. 종교에 관해서는 약간 인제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네요. 성격이 워낙 피부만큼이나 맑고 좋으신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오픈 마인드이신데 마음에 드는 남성분이 있는데 그분은 법적으로 딱 재혼이라는 것을 이렇게 엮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만나면서 서로 왔다 갔다 하고 이러면서 끝까지 동행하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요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네. 어 그런 거 좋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은 너무 구속하거나 너무 저기 하면은 또 여지껏 다 그분도 따로 살았고 저도 따로 살았잖아요.
네.
그러면 그게 잘 안 맞잖아요, 너무 구속을 하면. 그래서 어느 날은 같이 살 수도 있고 어느 날은 같이 안 살 수 각자 집에서 있다가 너무 보고 싶으면 뭐 같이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고 그거는 그때 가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.
지금은 뭐라고 말을 못 하겠어요, 딱히.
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 만나 보다가 정말 좋거- 좋거나 뭐 어쩌거나 해서 꼭 그분이 법적으로 엮자면 엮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법적인 재혼이 아니더라도 어 서로 좋으면은 마음의 중심만 서로 같으면 되지 법적인 게 뭔 필요 있어.
네. 네. 네네. 음.
그냥 우리 친구처럼 동행하면서 인생을 가실 수도 있다는 얘기일까요? 맞죠?
그렇죠. 왜냐면 이제 상대방이 재력이 너무 많으면 어 부부로 인연을 맺으면 자식들이 싫어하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
네네. 그럴까 봐.
아.
그런 거는 상관이 없다 이거죠. 음.
요런 재혼 부분에 대해서도 여사님은 좀 오픈된 마인드를 갖고 계시네요. 알겠습니다. 네 그러면 여사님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남성분들께 한 말씀 해 주시겠습니까?
네. 음. 저는 부족함이 많은 여자입니다. 그렇지만 어 나중에 이제 노후에 제가 지금 이제 육십을 바라보는 나이인데 칠십, 팔십, 구십 까지도 저랑 같이 어 제가 힘들 때나 외로울 때나 아니면 아플 때나 아니면 그쪽 분이 외로울 때나 힘들 때나 아플 때나 언제든지 옆에서 같이 어 동행하는 사람 음 그런 사람을 한 분 갖고 싶습니다, 사실은.
네.
예. 그래서 저랑 혹시 호흡이 맞으신다면 그런 기회가 될 때면 만나 뵙고도 싶고 어 같이 인연을 맺고도 싶고 그렇습니다.
네, 여사님 오늘 인터뷰 정말 따뜻하고 감사했습니다.
네. 네.
좋은 남성분 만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이 여성분에게서 느낌이 오시는 남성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주세요. 진심을 다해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